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오늘은 교회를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어, 특별히 오늘부터 어, 토요일까지 청년부 수련회가 어, 시작됩니다. 어, 이번 수련회를 통해서 어, 청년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어, 세상에 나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신실한 새벽 이슬 같은 청년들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부흥의 역사가 있게 해달라고 오늘부터 시작되는 우리 청년부 수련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칠월 달에 계속해서 있을 여름 성경학교, 교회학교 수련회와 또 성경학교를 위해서도 이를 위해서 헌신하는 우리 교육자들과 교사들, 그리고 모든 준비 과정들이 은혜 가운데서 잘 준비될 수 있도록 우리 교회학교, 성경학교 수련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시간 다 함께 우리 교회와 또 우리 여름 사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죄 없는 교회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 상도중앙교회 또 신앙의 대를 이어갈 우리 다음 세대들을 하나님 아버지 또 우리 교회에서 잘 자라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간구하옵기는 이제 오늘부터 토요일까지 우리 청년부 수련회가 시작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청년부 삼 박 사 일간의 여정 가운데 함께하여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특별히 오가는 교통편 안전하게 지켜주시고 또 이 무더운 날씨에 우리 청년들 또 몸 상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건강과 안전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 청년부 사역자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말씀을 선포하고 또 여러 프로그램들을 진행할 때 하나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 청년들에게 비전을 심어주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복음이 선포되는 놀라운 은혜의 역사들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청년부 리더들과 또 맡은 또 주방에서 봉사하는 또 우리, 우리 권사님들 기억하여 주셔서 하나님 무더위에 하나님께서 건강을 지켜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모든 프로그램들과 일정들이 은혜 가운데 차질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또한 우리 칠월 달에 계속해서 우리 여름 성경학교와 수련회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서 지금부터 계속 눈물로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준비하고 있는 우리 교회학교 사역자들과 교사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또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성경학교 수련을 위해서 필요한 또 봉사자들과 또 하나님 아버지 물적 하나님 아버지 물질적인 것들도 잘 채워질 수 있도록 부족함 없이 잘 진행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통해서 우리 교회학교 청년부 여름 성경학교 수련회 여름 사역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상도중앙교회 다음 세대들이 믿음으로 바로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하나님 아버지 이번 성경학교와 수련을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주신 그 복음을 받고 하나님 아버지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길을 갈 수 있는 우리 모든 다음 세대 아이들과 우리 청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 우리 상도중앙교회가 하나님 이십 년, 삼십 년 후가 더 미래가 더 밝은 교회로 성장하고 부흥할 수 있도록 우리 교회학교 부서와 청년부를 하나님께서 부흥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 아버지 이 새벽에 하나님 말씀을 듣겠습니다. 하나님 말씀하여 주시고 그 말씀 앞에 순종할 수 있는 우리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느헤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의 말씀입니다. 느헤미야 십 장 일 절에서 삼십일 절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제십 장.
그 인봉한 자는 하가랴의 아들 총독 느헤미야와 시드기야, 스라야, 아사랴, 예레미야, 바스훌, 아마랴, 말기야, 핫두스, 스바냐, 말룩, 하림, 므레못, 오바댜, 다니엘, 긴느돈, 바룩, 므술람, 아비야, 미야민, 마아시야, 빌게, 스마야이니 이는 제사장들이요. 또 레위 사람 곧 아사냐의 아들 예수와 헤나닷의 자손 중 빈누이, 갓미엘과 그의 형제 스바냐, 호디야, 그리다, 블라야, 하난, 미가, 르홉, 하사뱌, 삭굴, 세레뱌, 스바냐, 호디야, 바니, 브니누요. 또 백성의 우두머리들 곧 바로스, 바핫모압, 엘람, 삿두, 바니, 분니, 아스갓, 베베, 아도니야, 비그웨, 아딘, 아델, 히스기야, 앗술, 호디야, 하숨, 베새, 하립, 아나돗, 노베, 막비아스, 므술람, 헤실, 므세사벨, 사독, 얏두아, 블라디아, 하난, 아나야, 호세아, 하나냐, 핫숩, 할르헤스, 빌하, 소벡, 로흠, 하삽나, 마아세야, 아히야, 하난, 아난, 말룩, 하림, 바아나이니라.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은 다 그들의 형제 귀족들을 따라 저주로 맹세하기를 우리가 하나님의 종 모세를 통하여 주신 하나님의 율법을 따라 우리 주 여호와의 모든 계명과 규례와 율례를 지켜 행하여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혹시 이 땅 백성이 안식일에 물품이나 온갖 곡물을 가져다가 팔려고 할지라도 우리가 안식일이나 성일에는 그들에게서 사지 않겠고 일곱째 해마다 땅을 쉬게 하고 모든 빚을 탕감하리라 하였고.
아멘. 오늘은 느헤미야 십 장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 느헤미야 십 장을 살펴보기 전에 우리가 느헤미야 팔 장과 구 장과 이 십 장의 이 연계성, 연결되는 이 관련성들을 먼저 이해하고 십 장을 시작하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팔 장에는 어떤 내용이 들어 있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그 기록이 팔 장에 나와 있습니다. 팔 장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구 장에서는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회개하는 장면을 우리는 어제까지 느헤미야 구 장에서 살펴볼 수가 있었습니다. 팔 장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고 구 장에서 그 말씀을 통해서 깨달은 은혜를 기억하며 회개를 했다면 이제 십 장에서는 어떤 내용이 기록되겠습니까? 그 깨닫고 회개한 내용대로 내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는 그 서약을 하고 그 서약의 내용들이 들어있는 것이 바로 느헤미야 십 장의 내용인 것입니다. 그래서 십 장에는 하나님 앞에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서약했던 사람들의 명단이 나오는데, 우리가 어제 살펴본 느헤미야 구 장 가장 마지막 절 삼십팔 절에 보니까 아, 방백들과 레위 사람들과 제사장들이 다 임봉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팔 장에서 듣고 구 장에서 그 은혜를 깨닫고 회개한 다음에 이제 구 장에서 십 장으로 넘어가는 가장 마지막 절에서 그 말씀대로 살기로 언약하고 그 우리가 흔히 이야기하는 서명을 했다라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기로 서명한 사람들의 명단이 이제 십 장 일 절부터 등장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일단 우리가 성경을 읽으면서 사람들의 목록이 이렇게 길게 나오면 일단 우리 마음에 아, 어떤 마음이 드는 것입니까? 아, 참 지루하다. 아, 참 읽기가 싫다라는 그런 마음이 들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어, 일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약 팔십사 명의 사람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겠다고 서명한 명단이 등장하는데, 이 명단들은 그냥 성경에서 의미 없이 여러분들 지루하라고 나오는 내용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왜 사람들의 이 팔십사 명이나 되는 사람들의 명단에 일일이 성경에 등장하고 있는지를 그 의미가 우리에게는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보시면 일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약 팔십사 명의 사람들, 어, 느헤미야를 시작으로 제사장들의 이름이 나오고 레위인들의 이름이 나오고 지도자들의 이름이 나와서 그들이 먼저 서명했다라는 기록이 명단과 함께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십칠 절이 끝나고 이십팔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십팔 절입니다. 그 남은 백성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문지기들과 노래하는 자들과 느디님 사람들과 및 이방 사람과 절교하고 하나님의 율법을 준행하는 모든 자와 그들의 아내와 그들의 자녀들 곧 지식과 총명이 있는 자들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까지 다 서명했다라는 것이죠. 여기 보면 한마디로 지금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라고 언약하고 서명한 사람들은 이스라엘 백성들 중에서 가장 지도자들부터 시작해서 여기 보면 아내들, 부녀자들과 그들의 자녀들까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는 모든 사람들, 이스라엘 백성들 다 예외 없이 말씀에 살, 말씀대로 살겠다고 서명했다라고 그 이름들이 기록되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말씀대로 살겠다고 서명한 이 명단들과 내용을 보면서 우리가 먼저 깨달아야 될 첫 번째 메시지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은 일부 요즘으로 말하면 목회자들이나 장로님들이나 권사님들 같은 그런 사람들에게만 주어진 말씀이 아니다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은 하나님의 자녀된 모든 자들이 반드시 받아야 될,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살아야 될 사명이 있는 말씀이다라는 것을 오늘 이 사인한 사람들의 명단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첫 번째 메시지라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말씀은 목회자만 지키, 받고 지키고 그것대로 살아야 될 그런 말씀이 아니라 목회자부터 지난주에 등록한 새 신자까지 모든 성도들이 나에게 주시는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향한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다라는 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메시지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부족한 저를 통해서 오늘 이 현장에 오신 우리 성도님들뿐만 아니라 온라인으로 듣고 이 말씀을 듣고 있는 모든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지금 선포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불특정 다수의 성도님들에게 이 하나님 말씀을 지금 전하고 있지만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께서 특별한 말씀으로 그리고 개별적인 깨달음의 말씀으로 지금도 여러분들에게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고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똑같은 말씀을, 똑같은 내용이 선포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듣고 해석하고 적용하는 부분에서는 각자가 다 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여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있고 하나님 말씀의 비밀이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새벽에 선포되는 말씀을 통해서 오늘도 수많은 성도들이 똑같은 말씀을 받았지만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 각자에게는 개인적으로는 다르게 이해가 되고 또 적용이 되는 그런 놀라운 신비적인 은혜가 오늘 이 말씀의 능력 가운데 나타나리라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건대 오늘도 부족한 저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말씀을 들을 터인데 그 말씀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여러분 개인에게 각자 각자에게 주시는 분명한 메시지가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을, 나에게 주시는 말씀을 내가 깨닫고 그 말씀대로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 것이고 바로 여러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나님 나라의 역사가 실현되고 그리고 선포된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고 오늘 또 말씀을 들으실 때 오늘 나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말씀이 무엇인지를 여러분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에서 서명한 사람들 있죠. 그리고 서명하지 않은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즉 하나님의 말씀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역사 가운데서도 계속해서 계속해서 진행되지만 지금도 인류의 역사를 통틀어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해서 계속해서 진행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서명한 사람들의 명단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너희들은 이 하나님의 역사에 구경꾼으로 있을 것인지 아니면 서명자로 참여할 것인지를 하나님 우리에게 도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냥 사인 안 하고 구경꾼으로 팔짱 끼고 있어도 하나님 나라의 놀라운 역사들은 진행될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을 무엇이 의미 있는 삶인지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지금도 오늘도 유구하게 흐를 하나님의 그 놀라운 역사 가운데서, 구원의 역사 가운데서 나는 그냥 팔짱 끼고 구경하는 구경꾼으로 있을 것인지, 아니면 직접 서명에 참여해서 하나님 나라의 역사를 목도하고 그 능력을 체험하는 그 하나님 나라의 신실한 일꾼으로 설 것인지.
그것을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에게 선택을 강요하고 계시고 우리에게 도전하고 계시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바라건대 우리 모두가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구경꾼으로 있는 것이 아니라 직접 서명자로 참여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들이 나를 통해서 나타나는데 여러분들이 쓰임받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일꾼들이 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서명하고 이렇게 살기로 서약한 내용, 구체적인 내용들이 어, 오늘 십일 장, 이 오늘 본문 말씀 느헤미야에 보면 어, 세 가지가 등장하고 있는데 오늘은 어, 두 가지를 살펴보고 나머지 하나는 어, 내일 있을 내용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본문에 나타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체적으로 이렇게 살겠습니다라고 서명한 이 구체적인 내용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첫 번째 서약의 내용은 이방인들과 결혼을 금지하는 내용입니다. 삼십 절에 보면 우리의 딸들을 이 땅 백성에게 주지 아니하고 우리의 아들들을 위하여 그들의 딸들을 데려오지 아니하며 라고 되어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서약을 강요했느냐? 왜 결혼이 왜 중요하냐? 이스라엘 백성들이 타락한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그들의 아들과 딸들이, 그들의 자녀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우상의 이방 사람들과 결혼해서 그들이 그 이방 신들이 그들의 가정에 들어옴을 통해서 그들이 타락하고 결국은 우상을 숭배하고 그리고 나, 나라적, 민족적으로는 그 민족이 다 하나님 앞에 망하는 가장 기초적이고 결정적인 원인을 제공한 것이 바로 이 결혼의 문제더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시대는 지났지만 우리 믿음의 가정에게 우리 자녀들의 결혼은 사실 너무나 중요한 것입니다. 인생의 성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우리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의 가정으로 서기 위해서 여러분의 아들, 딸들이 결혼을 잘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것을 여기서 알 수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이, 이 결혼의 문제에 대해서 결혼 당사자인 아들과 딸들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아들, 우리의 딸들, 즉 결혼의 자녀들의 결혼의 문제를 누구에게 지금 책임을 묻고 있습니까? 바로 부모된 바로 여러분들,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은 묻고 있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이제 성년이 되고 장성한 자녀들을 두신 부모님들은 아마 대단한 압박감과 스트레스를 받으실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에 피할, 피해갈 방법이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들이 다 있다면 자녀들이 믿음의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그리고 믿음의 배우자를 만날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은 정말로 여러분의 가정이 믿음으로 온전히 서기, 서는 가장 중요한 기준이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지금부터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여러분의 자녀들이 좋은 믿음의 배우자 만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하는 것이고, 여기에 서명한 사람들이 그 말씀대로 살겠다고 서약한 첫 번째 내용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하나님 앞에 서명한 내용이 뭡니까? 삼십일 절에 보니까 안식일과 안식년을 철저하게 지키겠다라는 내용이 삼십일 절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안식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육 일 동안 창조하시고 칠 일째 쉬었듯이 우리가 안식일을 지키고, 어, 지키고 준수한다라는 것은 우리가 신앙 가운데서 창조주 하나님을 우리가 인정하고 기념한다는 뜻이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세상 사람들과 하나님의 자녀가 구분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다라고 우리가 이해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안식일을 지킨다는 것, 그것은 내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세상 사람들과 다르게 내가 하나님의 그 방법대로 이 땅을 살아가기라는 그 믿음의 결단이 이 안식일을 지키는 것에 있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두 가지, 세 가지 중에서 먼저 서약한 두 가지 내용을 말씀드렸는데, 이 두 가지 내용의 공통점은 한마디, 한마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백성들은 세상과 구별되게 살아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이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로 서약하셨다면 세상에 나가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게, 그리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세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두 가지 말씀, 어, 자녀들의 이 결혼의 문제, 그리고 안식일을 지키는 것은 어떻게 보면 신앙생활에서 아주 어, 작아 보이고 어, 별로 크게 큰 문제로 보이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우리가 보기에는 작아 보이는 실천이라 할지라도 이 작은 실천을 먼저 할 때 거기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더라는 거예요. 그러나 반대로 내가 볼 때는 아무리 작아 보이는 실천이라도 그 실천을 소홀히 할 때 그것이 언젠가는 나의 믿음을, 나의 영적인 힘을 좀먹고 병들게 하는 그런 치명적인 그런 실수와 죄로 변질될 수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받으시고 아무리 작은 것이라도 내가 그 말씀 앞에서 순종하고 세상에 나가서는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되게 살리라 다짐하고 결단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 서명하고 참여하는 그런 신실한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받은 그 말씀, 아무리 작아 보인다 할지라도 그 말씀대로 실천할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구경꾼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 나라의 서명자로, 그리고 책임을 가지고 이 땅에서 하나님, 하나님 백성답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세상 사람들과는 구분된 자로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